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원도 산골마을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이 동네 주변에 집이 세 채 딱 보이네. 이거 하나, 얘 하나, 저 멀리 있는 거 하나. 근데 저 안쪽에 있는 집이 낡은 집이긴 한데 좀 분위기는 좀 나네. 산속에 그냥 팍 그냥 품 안에 안겨 있어가지고 상쾌하면서도. 이런 집은 옛날 시골집인데 이제 살면서 리모델링을 좀 한 거죠. 가까이 가봐야죠. 집이 깔끔하니 보기 좋은데요. 뒤는 다 산이네. 야산이야. 이쪽은 아까 그 집 올라가는 길. 산속이라 그냥 시원하겠는데요. 우리 저기에 또 시커먼 개 한 마리가 있네. 이 집에서 이제 기르는 개겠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